안녕하세요. 오늘은 돌싱, 이혼 경험자들이 말하는 이혼 징후에 대하여 탐정의 경험을 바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위는 단연 배우자의 감정적 거리두기입니다. 이 징후는 단순히 말수가 줄고 피곤하다는 것이 아니라 감정의 연결선 자체가 끊어진 듯한 느낌을 동반합니다. 탐정의 시선으로 본 감정적 거리두기의 세부 징후. 일상 공유의 중단. 퇴근 후 하루를 나누던 대화가 사라짐. 휴대폰을 보며 혼잣말하거나 가족보다 외부 사람과 더 많은 교류. 물리적 접촉 회피. 스킨십 감소, 무의식적으로 몸을 멀리함. 잠자리 회피, 다른 방에서 자는 일이 늘어남. 의미 없는 핑계. 피곤해서, 바빠서, 생각 좀 하느라와 같은 모호한 말로 소통을 차단. 외박이나 늦은 귀가가 잦아짐. 모든 대화의 끝은 싸움. 평소에는 넘기던 사소한 문제에 과민 반응. 갈등이 아니라 싸움을 유도하려는 듯한 느낌. 실제 탐정조사에서 자주 목격되는 상황. 남편은 평소에도 무뚝뚝했지만 요즘엔 내 눈도 안 마주쳐요. 말을 걸면 휴대폰만 봐요. 의뢰인 A, 결혼 십이 년 차 아내. 처음엔 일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제가 집에 있다는 사실조차 잊은 것 같아요. 의뢰인 B, 결혼 팔 년 차 남편. 이런 사례를 보면 배우자의 외도나 불만이 본격화되기 전에 반드시 감정적 단절이 먼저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성격 변화가 아니라 누군가 또는 무언가에 마음이 기울고 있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 감정적 거리두기는 이혼 전조 일 위. 탐정의 입장에서 보면 배우자가 감정적으로 이혼을 먼저 시작한 것입니다. 서류상 이혼은 그 다음 수순일 뿐 이미 관계는 무너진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대화를 시도하기보다 배우자의 행동 패턴을 관찰하고 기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외도를 의심하거나 갈등이 깊어질 경우 증거 수집을 통한 대응 전략이 현실적인 접근이 될 수 있습니다. 배우자 외도 문제, 민형사 증거 수집 등의 상담 문의는 탐정X 공일공 이육팔칠 사공육구로 연락주세요.